3중 안심 살균 시스템으로 세균 멸균율은 무려 99.9%, 세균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게다가 디자인까지도 심플하고 예뻐서 어디에 놓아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밀리빙 복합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과 가열식의 단점을 개선해 나가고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방식인 밀리빙의 복합식 가습기는 그동안 수많은 가습기 이용 고객들의 불편함을 가까이에서 귀 기울여 듣고 그 모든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탄생한 3중 안심 살균 가습기입니다. 저는 가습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사실 소음도 걱정이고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되는 것도 번거로운데 그 무엇보다 살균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오히려 세균 번식 위험에 노출이 될까 걱정이 되고 괜히 집안에서 작동시키다가 가족들에게 혹시 모를 화상 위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습기를 선택할 때에는 그 어떤 제품보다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할 게 많아서 정말 많은 비교를 해보다가 이 밀리빙 복합 가습기로 선택을 하게 된 건데요. 일단 3층 안심 살균 필터가 들어있고 가장 살균력이 우수한 파장을 사용해서 미생물, 세균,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의 DNA 구조를 파괴하고 무력화시키는 살균 공법으로 믿음이 가고요. 80도씨로 가열 살균하니까 화상 위험은 줄이고 살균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역시나 가장 우려했던 세균 번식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벗어날 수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게다가 수조 자체가 13리터로 워낙 대용량이다 보니까 최대 110시간 롱 타임 가습이 가능해져서 왜 불안해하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 물 보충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내 몸도 편해지고 이 굴곡이 없이 막힘없는 직선적인 타워형 설계가 되어 있어서 압도적인 분무량에다가 최대 높이 300cm까지도 문제없이 풍부하게 습도도 잘 오르고 따뜻하게 가습을 유지해주게 되더라고요.
확실하게 살균돼서 믿을 수 있는 아주 촉촉하면서도 힘있고 풍부한 밀리빙 복합가습기로 우리 집을 꽉 채우니까 건조함 같은 건 느낄 틈도 없이 아주 편안하고 식구들 모두 자는 시간에 틀어놔도 극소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예민해서 잠을 잘 못 이루는 저조차도 자는데 방해받지 않고 깊이 잠들 수 있어서 좋고, 이게 또 청소도 너무너무 쉬운데요. 가습기 내부에 분리벽이 없어서 정말 쉽게 구석구석 세척할 수 있어서 그 어떤 가습기와 비교해봐도 왜 밀리빙 복합가습기를 선택해야 하는지 망설임 없이 딱 이걸로 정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